우리 오늘 참 어차피 12시까지 할까 이가.
아, 네. 제가 물 좀 마시고 올게요.
응.
아, 목 아파.
너 12시까지 해도 되지 오늘?
네.
아, 앞에 시간을 너무 많이 그거 해갖고 아씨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썼는데 싶은데 한 시간이 있구나. 눌러져 있어?
네, K
자, 이제 간다. 일로 보세요. 야, 이거 이해해봐. 이거 뭐야? 선생님, X하고 Y 있는데요. 이 말대로 이게 F면 이게 F inverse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 1에 갔다는 거 맞아 아니야? 그럼 F 입장에서 1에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요? 이게 뭐야? 아, 이면 FB equal A라는 거지. 이걸로 문제를 풀이 들어가요. 이건 학년 올라가면 더 심해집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문제가 이래 왔어요, 얘들아. Y equal 4x 마이너스 2, 아, fx equal 1대 f inverse 3이 얼마니? 이래 물었단 말이에요. 이해가?
네.
그럼 야는 역함수 만들어 풀라는 이야기 아니야.
음.
야는 뭐냐 하면 이거라고? 그러면 당근 나는 f inverse 3을 알파라고 두면 f 알파가 뭐야?
F 알파는 3.
3이야. 맞아요, 아니에요?
네.
네.
이거니까 4알파 마이너스 2가 3이다. 이러면 5. 알파는 뭐?
4분의 5. 아.
1에 구하라는 뜻이란 말이야, 이 새끼가.
예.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네.
네.
문제만 좀 드릴게요.
내용 이해가요?
네.
학년 올라가면 저게 더 중요해집니다. 알겠어요?
네.
네.
너가 미적분 2 가면 역함수의 도함수와 역함수의 미분법 이게 있거든? 그때 이거 다시 등장해. 완벽하게 다시 등장해.
음.
그 외에도 문제에는 계속 쓰여. 이해가니?
네.
여기서 만약에 야 역함수 진짜 만든 친구 같으면 나중에 우유 프로 그거를.
음.
자, 두 번째 내용이 일로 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거 잘 봐야 돼. 이것 때문에 내가 옛날에는 하나만 설명했는데 애들이 헷갈려 해가지고요. 두 개 설명하는데 일로 봐. 일로 봐. 쌤 봐봐, 쌤 봐봐. 만약 이런 게 있어. 내가 이런 게 있어. 잘 들어 지금부터. 여기가 x고요. F. 여기가 y예요. 1, 2, 3, 1, 2, 3, 4. 뿅, 뿅, 뿅 이래 왔어.
네.
자, 역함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왜 안 돼? 거꾸로 가라니까? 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안 되지 이게.
네.
자, 그럼 이래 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만 가. 자, 이래 왔어. 돼, 안 돼?
저 밑에 있는 거예요?
어? 없어.
이건 돼요.
역함수가? 역함수 있잖아. 얘가 있은데?
하나에서
하나에 한 개 나와야 되는데 몇 개야?
두 개.
함수 안 돼.
안 돼요.
어,
맞잖아. X 하나에 Y 하나가 함수 아니야?
네.
그럼 역함수는 이쪽에 있을 얘기잖아.
네.
그럼 하나에 한 개 나와야 되는데 두 개니까 함수가 돼, 안 돼? 당연히 안 되지.
안 돼요.
그럼 역함수 존재 안 해, 이것도.
어,
그럼 역함수 존재하려고 하면 왜 돼야 되니, 얘들아? 이랬을 때 이게 돼야 돼, 맞아, 아니야? 아저씨, 뭐가 궁금한 건데? 헷갈리는 거.
아니 그냥
그 함수는 이거야. XY가 정해지는데 무조건 X에서 출발, Y 도착함수는 X 하나에 Y 하나면 돼. 그럼 반대로 똑같이 지금 역함수는 Y에서 X로 가잖아.
음,
그지?
네.
그럼 Y 하나에 X 하나 나와야 되잖아.
저,
근데 Y 하나에 X 두 개잖아. 그게 함수가 아니지.
그럼 쭉 증가함수거나 쭉 감소함수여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지.
어,
근데 그게 점에서 달라져가 이거 설명하는 거야, 내가.
점에서는
점에서는 달라져. 잘 봐.
음,
와, 그러면 선생님, 요까지 딱 보면 얘는 역함수. F inverse 있어, 없어?
없다.
응. F 인버스가 없어요. 근데 얘는 F 인버스가 있다, 없다?
있다.
있어요. 결론은 뭐야? 얘는 뭐야? 아, 1대1 대응이 되어야지 가능한 거야, 이거는. 맞아요, 아니에요?
네.
네.
근데 이걸 그래프로 환산시켜보면, 뭐로 가보면?
그래프요.
그래프로 이제 가볼게. 그래프로 가보면 너네가 나중에 주로 다루는 건 전부 다 선이야.
네.
곡선, 직선. 근데 지금은 초기잖아. 점이 올 수 있단 말이야. 뭐가 올 수 있어? 점이 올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만약 이랬다고. 쌤 잠깐만 봐. 나는 만약에 y는 남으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래서 나는 nx equal ny 일 때 원소 같을 때 이해가 되나요?
네.
네.
아이씨.
어.
이래 할게. 좌표 평면이야. 이해가 되나요?
네.
이때 x가 1, 2, 3, y가 4, 7, 8 이렇다 치자. 이해가?
네.
그럼 1일 때 8, 1,8. 이해가요?
네.
2일 때 4, 2,4.
이해가니?
네.
3일 때 7이겠다. 맞지?
네.
7.
네.
자, 이래 놓으면 되겠습니까?
네.
자, 일로 봐. 우와, 이래 되면 어떻게 돼? 뿅, 뾰뾰뿅, 뾰뾰뿅. 얘가 1대1 대응 맞아 아니야?
네. 맞죠.
맞잖아요.
맞아요.
돼요?
네.
네.
그지? 응. 근데 선으로 연결해봐.
안 돼요.
안 돼요. 이해가요? 그러니까 점일 때는 이게 괜찮은데 선일 때는 안 돼. 그러니까 주의할 거는 증가함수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x가 증가하면 항상 y가 증가하는데, 알겠어? 이거는 선형일 때, 곡선이 이제 선형일 때 이야기야.
음.
이거는. 이해가?
네.
그러면 따로따로 점으로만 떨어진 점으로 나타낼 때는 오르락내리락 해도 관계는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증가만 감소만 있고, 이거 증가함수니?
네.
오르락내리락이나 아새끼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네.
물론 이건 증가해도 이것도 돼. 이래가지고 점이 이렇게 차례로 가서 감소로. 이건 돼, 안 돼? 다 돼. 그러니까 이게 겹치지만 않으면 돼.
음.
뭐만 하면 돼?
겹치지 않으면
있으면
그래서 야들은 아, F inverse 있어. 맞아야 아니야.
네.
근데 그래프상에서는 뭐에서는?
그래프상.
선형 그래프에서는 만약 이래 왔단 말이야. 예를 들어 이렇게 가버렸어. 야는 F inverse 있어 없어?
inverse.
없잖아.
음.
이해가?
네.
얘는 F inverse 없어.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내가 이래 왔단 말이야. 띵 이래 가고 있어. 이건 F inverse 있어 없어? 있지.
있어요. 네.
네.
이해 가세요? 그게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아, 점일 때는 아닌데 선형 그래프, 연결된 그래프 이해가요?
음. 네.
선형 그래프에서는 아이씨, 이게 따로 적자. 야, 요까지 좀 찍어줄래?
네.
아, 여기.
음?
야, 여기다 적을게.
아.
여기다. 요 원래 밑에 적어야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그래서 여기서 알아둘게. 아, 만약에 선형 그래프라면 뭐라면?
선형 그래프.
그냥 그래프.
그 여기 보통 선형하면 직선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 그냥 우군두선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 이해가?
네.
선형 그래프에서는 오케이?
네.
잘 봐, 잘 봐, 잘 봐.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 라는 말이나 1대1 대응 이라는 말이나 역함수 존재 라는 말이나 전부 다 같다 다르다?
같다.
전부 다 같은 말이에요.
음.
그럼 나중에 선생님이 함수 분석할 때 보면 이래가요. 야, 증가함수잖아.
네.
그 뭐야? 1대1 대응이지? 그게 뭐가 존재?
음,
역함수 존재. 이런 식으로 연결시키는 거야. 그럼 딱 보면 이게 뭐가 나와? 너그 이 앞에 문제 뭐 있었어? 1대1 대응 그렸을 때. 다음 중 1대1 대응의 조건을 찾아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아니야? 역함수 조건. 역함수 대응 조건 찾아라. 이거 똑같은 거지.
음,
아,
얘가 집어.
오,
야, 점에서는 아니야.
네.
네.
지워도 돼?
네.
네.
그 너거 있잖아. 반드시 나오고. 여기 있었나 모르겠는데.
네.
네.
이런 문제 있잖아.
네.
예를 들어 이래 왔다고. X가 X바 Y가 Y바 뭐 할까? 숫자 마음에 드는 거 불러봐.
1에서 4?
이해가요?
네.
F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네.
요 조건에서. 알겠어요? 되나요?
네.
여기서 question 1. 아, 이때 fx가 ax 플러스 이해가요?
네.
내가 여기서 이게 1대1 대응 1대의 AB 값은 이런 문제를 냈어. 이해가?
네.
이런 게 있었지, 그지?
네.
근데 내가 이런 문제 냈단 말이야. 우와, question 2. Fx가 역함수를 가질 때 AB 값은 같은 말 다른 말?
거짓말.
같은 말이야 이거. 이해가?
네.
그 다음에 또 뭐 있겠어요? 이까지 주로 이 두 개야. 이 두 개인데 이래 문제 내도 되지. Question 3.
음,
얘가 fx가 증가함수. 하나만 하면 안 돼. 감소도 있으니까. 지금 다 해야 되거든. 또는 감소함수 1대의 AB의 값은 요거.
같은 식으로. 맞잖아요.
네.
근데 증가함수, 감소함수를 수투에 배우는데 이 개념이 들어갈까요?
아니, 이 말은 안 쓰지.
아, 네.
근데 굳이 쓰자면 이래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이해가?
네.
그러면 이거 왜 풀어? 제일 간단한 거 있잖아. X 마 1, 3, Y 1에서 4 맞아요?
네.
그럼 직선이 위에 가야 돼. 이거 직선이니까 어차피. 1에 가면 어떻게 돼? 이런 식 가면. 여기 안 쓰는 게 있으면 안 되잖아. 1대1 대응 돼야 되니까. 맞아요?
네.
이렇게 가거라. 맞아요? 이게 1번.
네.
또는 이렇게 가야 돼. 맞아 아니야?
네.
네.
그럼 끝났잖아요. 1번 어떻게 돼? 선생님 기울기 이거 애들이 꼭 열리받더라. 기울기 가는 게 낫지 않아?
네.
야, 마 1에서 3까지 얼마?
4, 3,
1에서 4까지 4분의 3 맞습니까?
네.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따라서 y equal 4분의 3x 맞아요? <coughs> 됩니까?
네.
그럼 이제 숫자 적당한 거 있는 거지. 마이너스 1 넣어봐. 마 4분의 3 맞지 아니야?
맞죠.
그럼 y가 얼마 돼야 돼? 1 돼야 돼. 그러니까 4분의 7.
음.
이거 있잖아. 원래는 1에 가야 되지. 소수 같으면 1에 갈 거야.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얘가?
네.
지금은 저럴 필요 없단 말이야.
네.
소수 같으면 저래 가더라도 지금 빨리 판단할 수 있으면 빨리 하는 게 나아. 그래놓고 검사는 우회해야 돼. 이게 대입이야.
음.
뭔 말인지 이해 가요?
네.
네.
그럼 되지. 뭘 이것도 여보 식 한 번 더 쓰고 그딴 짓 하지 마. 자, 두 번째. 야는 기울기 여기지.
네.
또 구한다?
예.
구하면 돼, 안 돼, 이거는?
안 돼요.
아이가?
네.
네.
맞아요, 아니에요? 뭐 x가 반대로 갔으니까. 맞아요?
네.
그럼 y equal 불러줘요. 마 4분의 3x 맞습니까?
네.
좀 이렇게 큰 거 있지만 좀 마일로. <laughs> 그럼 4분의 3, 4 돼야 돼, 맞지?
네.
네.
그러면 4분의 10이 된 게 4분의 9 맞습니까?
13.
네.
뭐가?
네.
어제 13 돼야지 4가 된다.
네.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죠.
됩니까?
네.
네.
따라서 이거는 b가 얼마? 아, 이건 4분의 7이고 얘는 b가 얼마? 4분의 14. 맞습니까?
네.
돼, 안 돼요? 찍어.
음.
같은 문제인 걸 알아. 앞에 충실했으면 이 문제 하나 건너뛰는 거지, 이제.
아.
이미 모르는 거 있으면 이야기해라. 너가 한 번 했기 때문에 내가 빨리빨리 이야기하는데 저거 네모칸 치고 저러면 되는구나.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래 공부하면 안 돼. 넘어가도 돼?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보다 이제 더 잘 나오는 게 이런 거잖아. 뭐예요? 뭐 직선끼리 올 때도 있고. 잘 봐. 뭐 할까? Fx equal ax 마 1 잠깐만요. 자, 이래 왔어. 오케이? 자, fx가 역함수를 갖기 위한 AB의 조건은, 그럼 다른 말로 뭐야? Fx가 1대1 대응이 되기 위한 AB의 조건 이래 물을 수도 있겠다. 맞아요? 아니에요?
네.
해봐.
음.
쉬워.
헐.
되게 쉬운 형태야. 저거는 지금 이해시키려고 쉽게 되는 거야 저거.
음.
됐어요.
네.
이거 말고 그래프 이용하는 건 여러분들한테 맡길게요. 틀리면 그때 합시다.
네.
알겠어요?
네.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어? 역함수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아, 0일 때 값이 같아야 돼. 맞아요? 아니에요?
네.
맞죠.
그래서 여기 0이면 마 1은 0이면 B.
2.
아, B가 마 1 돼야 돼. 맞지?
네.
네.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를 잠깐 생각해 보면 얘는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여기 마 1이면 야가 1에 가는 새끼 맞지 아니야? 아, 등호 있습니다.
네.
미안. 요래 가는 놈 맞지 아니야?
네.
그럼 야는 여기서 1에 가면 돼?
아니요.
평평하게 가면 돼?
안 돼요.
1에 가야 돼.
안 되죠.
그럼 이게 더 기울거나 말거나 관계 있어 없어?
0보다 커요.
관계 없죠.
맞아요?
네.
네.
아, 따라서 A가 음이고 B가 마일입니다.
큰 거 아니에요?
응?
큰 거 아니에요?
뭐가?
0보다 큰.
어, 크다. 미안. 쉬워. 이해되세요?
네.
됩니까? Understand?
네.
자, 요거 찍고 잠깐 쉬었다가 제가 성질, 역함수 성질하고 기하적 특징 합시다.
네.
음.
알겠습니까?
네.
뿅.
오늘 진도 어디까지 하셨어요?
어?
오늘 진도 어디까지?